일단 녹화 시작하고 상대 착취 영감 전멸 텔포 크산테입니다. 선pick 다리우스를 했는데 후pick으로 크산테를 하셨거든요. 무서운 사람이에요.
환영합니다.
다리우스를 선pick했는데 후pick으로 크산테를 한다는 건 굉장히 자신 있다는 건데 저런 사람이 오히려
왕좌 뒤에는 끝없는 갈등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더 무섭다니까.
갈망한다.
크산테 위치 저기면은 여기로 올만한데. 와씨, 절로 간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안정적으로 하는 사람이네.
낡은 질
야, 상대 3텔이야. 텔 3개야 상대.
늑대 무리가 곧 널 찾아내리라.
제국의 힘을 뜻한다고 생각하라, 다리우스. 제발 철종님.
오케이. 들기 안 빼. 와드했다. 렉사이 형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사이를 올까? 사이라도 2대1 충분히 가능해서. 아니 괜찮은데?
공허라고. 그래봤자 처치할 괴물에 불과해.
아 이거 경험치 나눠 먹어가지고. 어허.
무서워서 다시
오우 씨. 죽었네. 역시 후픽 크산테 덜덜 플레이 지렸다.
제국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러브샷이네. 아 미니언. 아 러브샷 너무 아쉽다. 산테형이 아까 딜교환 너무 잘해가지고.
저자들이 권력
렉사이 형 타본다. 어 잡았다.
싸우는 것도 자유, 죽이는 것도 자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렉사이 형 왜 이렇게 top을 잘 봐주지? <laughs> 부담스럽게? 나 이번 주에 이렇게 top 자주 봐주는, 그러니까 초반부터 이렇게 봐주는 top 정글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번 주에.
평화는 약자들의 편이다.
학살 중입니다.
와우, 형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바로 충성의 대가다.
좋은데요? 멋있는데요?
진정한 영웅은 왕을 밟고 일어선다.
절대 프리징.
맞춰봐라, 겁쟁이.
아 맞았다.
폭군은 모조리 처치하겠다.
아 플래시 왼쪽으로 쓸걸. 아 아니 산타 왜 이렇게 세지 근데? 이렇게 세면 안 되는데.
인간을 나약하고 우리는 모두 늑대다.
부상을 입었고
형 죽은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제발! <laughs> Q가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개 아까워.
저녁거리가 생겨
둘 다 노플. 하지만 뭐가 나왔다? 쇼진이 나왔다. 이 자식아. 반드시 죽어야겠지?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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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왕좌처럼 타도해버리겠다. 필요하다면 말이지.
아, 아쉬운데요 형. 나 유치가 있긴 하거든.
넌 이미 죽어있다.
노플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임마. top에서 플래시 뺐으면 아래에 죽어야겠지? 자식아. 절대 프리징.
자유, 대학살 속에서나 찾아라. 나약한 용납할 수 없는 혼돈을
일로 와요. <laughs> 일로 와요. <laughs> 죽어야죠. 죽어 죽어 죽어. 이걸 뭐 하실라고 공을 쓰시나?
전멸시켰다.
가능하지 않겠다 이거. 그 상태 테리스 텐데.
이 전쟁은
오오오 안 밀리겠지?
왕이 있어야 한다는 변명 따위 힘으로 뭉개버려라.
어? 타워골드 먹었어. 와, 여기까지 오는데요 타워골드? 뭐야? 방금 타워골드 먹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뭐임? 이거 진짜 몰랐다. 어떻게 여기까지 오는 거지? 궁쿨 타임이라 궁쿨까지 시간 보내야 돼. 어우씨.
나약한 것들은 내가 다 없애주지.
어우, 죽을 뻔했네. 아이, 저놈의 사일러스. 크산테 풀 있지 않나?
죽음을 선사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어떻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처치할 왕이 아직 남아있을 때
그냥 불크를 가버려. 제드도 정복자니까 정복자에 저 블클 가는 것 같은데 2코어로 블클 가고 3코어로 그냥 모랑 올려버려야겠다. 크산테 안성 맞춤형 템트리.
신입군을 하나 처치하면 발전을.
체력 5000 크산테도 녹여버리는 다리우스 템트리 가버려야겠다.
세상을 통제한다는 건 망상일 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잇감의 냄새군.
야코 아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여기서 끝내겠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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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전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널 처치했으니 이제 네가 섬기는 자를 처치해야겠군.
도망쳐! 노플, 노플, 노플. 와, 씨.
없다니.
나이스. 예. 11렙 쇼진 엑시옴 다리우스라서 가능했어, 진짜. 그것도 그런데 크산테 Q skill 피할 생각이 있거든요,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산테 Q 맞아버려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난 노플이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다 아래네.
왕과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도망가지 못한다. 모든 고난에 집착하다니
이거 제가 먹고 2차를 밀게요. 아래 용이거든요? 그래서 용으로 유인해서 반대에서 이득을 보는 거지.
전쟁을 갈망하는 이미 죽어있다.
그냥 밀어도 되겠다. 아, 네. 제도.
우리의 왕을 위한 희생이다. 절대 무리가 곧 널 찾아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전령이 있어서 이거 bottom이랑 bottom 2차까지 그냥 쭉 밀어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진작 도망가지 그래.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없는데?
전쟁은 왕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타칸 R&D 있고요. 형 이래.
난 구원자가 아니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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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밀어, 밀어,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먹고 튀고.
더블 킬.
베드 노궁, 샤코 노점아. 아, 근데 데미지 진짜 세다. 예? 형. 이걸 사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냐가 좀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다행이다. 아주 다행이구만 저거.
아직도
이 친구들은 상대 정글도 없는데 왜 기싸움을 하는 거야?
모든 왕은 죽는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삶의 속박에서 풀려났군.
살았어, 살았어. 크산테. 와, 근데 크산테를 그냥 녹여버리네. 지금 16렙. 와, 말 안되네 그냥. 크산테가 성장이 나쁘지 않게 됐는데도 그냥 쇼진에다가 블클에다가 뭐랑 나오니까 그냥 녹아버린다 크산테.
맛이 피로 물들여 주겠다.
레전드 템트리긴 해 이거. 탱커가 절대 버틸 수 없는 템트리지. 근데 좀 이렇게 이거 상대가 텔이 많아가지고 텔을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왕을 처단하면 세상이 바뀐다. 신을 처단하면 모든 게 싸우는 것도 자유고 죽이는 것도 자유지.
뭐야. 아, 죽었다. 아, 사이 노플. 노궁 노궁 노플.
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사이 잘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산테 노플이에요.
트리플 킬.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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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유, 대학살 속에서나 찾아. 한반도. 이런 힘은 식물, 인간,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네? 제드 니코 분신에 공 썼는데요?
내가 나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드 밀어.
병적인 존재. 내가 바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자의 무력함을 보여주는 상징이야.
아, 저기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노공 노공. 형들 나 노공.
나의 포도 전쟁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오리아나 진짜 잘해.
더블 킬.
아, 근데 방금 사일러스 안 준 거 너무 아쉽네.
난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난 거 같은데?
안전한 싸움, 그런 건 환상이다.
오케이, 끝났다. 사일러스 나오긴 하는데 저 궁 돌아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 임마. 찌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재밌는 판이야. 역시 크산테 상대로 유리했을 때, 유리할 때 모란검에다가, 아니 그러니까 쇼진에다가 불클에다 모란검 가면은 데미지 미친 것 같아요 그냥. 일단 딜량은 3등이에요. 3등. 딜량 3등, 바드 피해량 2등. 11kill 4대 4. 씨. 렉사이 형이 초반부터 잘 도와줘가지고.
내 경기장이다!